질서 있게 진행하겠고요. 먼저 혹시 후보님 소감 있으실까요?
네.
네.
우리가 접경 지역을 인사를 드리는 이틀째입니다. 네, 접경 지역을 각별히 선정해서 온 이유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말씀하십니다. 우선은 이 접경 지역들, 소외 오지들은 지역적으로 고립되어 있거나 소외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국가 정책에서도 실제로 많이 소외되어 있습니다. 특히 강원도 북부 지역들, 접경 지역들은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 때문에 각종 규제, 그 다음에 위협, 이런 특별한 희생을 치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안전하게 살아가는 이유는 이 접경 지역의 희생 덕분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는 대한민국의 경제력 수준이나 국력 수준이 낮다 보니까 그에 대해서 상응하는 보상을 하지 못하고 접경 지역이란 이유로 또는 소수자라는 이유로 일방적으로 희생을 강요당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이 세계 10대 경제 강국으로 불리고 군사력도 5위, 또 문화 강국이라고 지칭되고 있는데 이제는 이 억울한 희생, 특별한 피해를 입는 지역이나 우리 국민들에 대해서 우리 공동체가 그에 상응하는 보상을 해줄 필요가 있고 반드시 또 그렇게 해야 됩니다. 또 그럴 능력도 됩니다. 지금의 상황을 한번 둘러보려고 또 본선거 때는 여기 직접 와보기 쉽지 않기 때문에 일부러 미리 한번 찾아봤습니다. 많은 분들을 만나보면 역시 경제 문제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먹고 살기가 너무 어렵고 손님들이 너무 없고 인구는 줄어들고 앞으로 미래 비전도 불확실하다 이런 말씀 하십니다. 그런 문제를 해결하는 게 우리 정치가 할 일이겠죠. 또 그런 일 잘 해결하라고 권한도 맡기고 또 세금도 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가능한 방법이 어떤지, 지역 현실이 어떤지를 한번 알아보는 차원에서 미리 한번 둘러보는 중입니다. 이제 질문 있으시면 하시고.
네, 질문 한두 개 받겠습니다. 먼저 여기 동아일보인가요?
아, 네. <clears throat> 동아일보 이승우 기자입니다.
네, 성함도 말씀해 주세요.
어제 공교롭게도 대법원 파기환송 나오고 직후에 한덕수 총리가 사퇴를 하고 오늘 출마 선언을 했는데요. 그 한덕수 총리 출마 관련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랑 대법원 파기환송 나오고 직후에 나왔던 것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이 시대의 당면 과제는 헌정질서 파괴, 내란을 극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사는 사회에는 각자가 이익과 자기 소망을 따라 행동하지만 그러나 그 이해관계가 충돌하기 때문에 지켜야 될 기본적 규칙을 정하고 그 규칙을 따라 행동해야 된다고 우리는 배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규칙 중에서 가장 근본적인 규칙이 헌법인데 이 헌법 질서를 통째로 파괴하고 이 질서 파괴를 통해서 사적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친위 쿠데타를 일으킨 사람들이죠. 주범은 지금 재판 중이긴 하지만 그 내란에 쿠데타에 관여한 사람들, 참여한 사람들, 이 사람들은 아직도 그 실체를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민주주의를 회복하는 것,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일상적으로 증명하는 정상적인 사회로 복귀하는 것, 즉 내란 극복이 지금 가장 당면한 과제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의 경제, 민생, 평화, 안보 이런 것도 있겠죠. 죄송하지만 지금 우리 국민들께서는 민주주의를 파괴한, 헌법을 통째로 파괴한 그 세력에 대해서 단죄하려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에 합당한 행동인지 스스로 한번 되돌아보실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생각이 됩니다. 지난 3년간의 이 민생과 경제, 평화, 안보 모든 것이 망가졌는데 실질적인 국정의 책임자로 과연 국민의 좋은 평가를 받을 만큼 했는지도 한번 스스로 물어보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들고, 또 내란 극복이라고 하는 또 이 비상사태를 이겨나가기 위한 국정의 긴급한 관리, 선거관리를 맡은 분이 갑자기 선수로 뛰겠다고 하는 게 우리 국민들께 어떻게 비칠지 한번 스스로 돌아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아까 질문
결국 국민이 판단하실 겁니다.
두 가지였지만 하나 대답하신 것 같고, 네.
국민일보 이동환입니다. 당에서는 대법원 판단이 내란 카르텔의 소행이다 이런 주장도 나오는데 그 내란 세력 카르텔에 대법원도 포함되는 건지 그 향후에 또 이에 대한 뭐 개혁도 추진하실 생각이 있는 건지 방향이 궁금합니다.
네. 뭐 재판이 정상적으로 제대로 진행됐는지는 재판받고 있는 제가 말씀드릴 건 아닌 것 같고, 그건 뭐 우리 국민들께서 상식을 다 갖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께서 잘 판단하실 겁니다.
그에 대한 대응은 역시 뭐 일선에 나와 있는 선수인 제가 뭐라고 할 바는 아니고 당 선대위에서 또 원내에서 잘 대응할 걸로 생각합니다.
마지막 질문으로 좀 받고 정리를 해볼게요. 아까부터 좀 손 드셔서 먼저, 네, 앞에, 네.
네, 안녕하세요. 매일경제 성승훈이라고 합니다. 어제 대법원 판결 나온 이후에 우리 당에서 이제 대통령이 임기 중에는 이제 재판을 받지 않는다는 그런 형사소송법도 좀 개정을 준비하고 계신 것 같고, 또 공교롭게도 바로 최상목 총리 탄핵인 추진하셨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선대위 그리고 당 지도부 원내에서 하는 일이니까 뭐 거기다 한번 물어보시죠. <laughs> 저는 어쨌든 민생과 현장에 좀 집중하려고 합니다.
좀 더 받을까요, 후보님? 네, 네.
그러시죠. 네.
모바일 뉴스입니다. 그 선대위 말씀 주셔가지고 하나 여쭙고 싶은데요. 그 이인기 공동선대위원장 관련해서 이분이 이제 과거에 용산 참사를 자살성 사태로 빗대어서 말씀을 하셨는데 이런 인물 공동선대위원장으로 내세우는 것이 부적절하다라는 정치권 시민사회 비판이 좀 있어가지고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경선 철회할 생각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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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완벽하면 가장 좋겠지요. 그런데 모두가 조금씩은 부족하지 않습니까? 저도 많이 부족한 사람이죠. 그러나 그런 부족한 것들을 서로 좀 보충해 가면서, 그래서 정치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또 집단적으로 하는 것도 아닐까 싶어요. 이인기 의원이나 뭐 다른 분들도 굳이 따지면 뭐 인생 살아오는 데서 또는 정치적으로 좀 비난받거나 그럴 분이 없다고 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러나 지금의 우리 국민들의 최대 과제는 국민 통합이죠. 순수한 또는 아무 흠 없는 그런 사람들만 모아서 하면 가장 좋겠지만, 그게 또 우리 국민들의 다양한 의사나 다양한 이해, 그걸 제대로 반영하기 어려워서 어쨌든 저희로서는 최선을 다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 선대위나 우리 주변에 좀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지금의 당면 과제는 국민통합 그리고 힘을 모아서 세계의 선도자로 나아가는 그런 위중한 시기라는 점을 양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저희 이 정도에서 백브를 마치고 또 뵙겠습니다.
네, 자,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